<clears throat> 아, 네, 음악 좋습니다. 정 본부장입니다. 지금 시간이 이제 아홉 시 삼십 분이죠? 예. 예, 오늘 오후에, 음, 민주당, 어, 정부의 마지막 국무회의를 통해서, 어, 뭐, 소위 얘기하는 뭐, 검수완박이라고 그러죠. 예, 검수완박, 검찰 수사권 완전 박탈, 어, 관련된 이제, 어, 법률이 통과가 됐어요. 음, 법률 통과됐고, 그러니까 뭐, 요지는 뭐, 결국은, 어, 검찰 수사권에 대해서 이제 두 가지만 남겨놓는 거죠. 어, 그래서, 음, 부패하고, 부패와 이제 경제인가요? 예, 부패문 사범하고 경제사범, 이 두 가지만 남겨놓고, 요것도 이제, 음, 나중에 중대범죄수사청, 예, 중수청이라고 하죠. 예, 중대범죄수사청에서 이제 수사를 하는 걸로. 음, 그래서 결국은, 어, 검찰은 이제 수사는 하지 않고, 어, 소송만 하는, 음, 그런 어떤 이제, 어, 포지셔닝으로, 어, 정리가 되는 것 같습니다. 뭐, 저는 뭐 오늘 뭐 사실 이 얘기를 하는 이유가, 어, 뭐 검수완박을 뭐 반대해야 된다, 찬성해야 된다, 이런 얘기를 드리고 싶은 얘기는 아니에요. 왜냐면, 뭐 사실 이번에 이제 그 윤석열 정부가 들어서면서 아직 취임을 하지도 않았는데, 뭔가 약간 여러 가지, 어, 무리가 좀 일어나는 것들을 보면서, 아, 역시 제가 이제 처음에 상당히 기대했던, 윤석열 정부에 상당히 기대했던 부분들에서 좀 불안감이 좀 드는 것이 좀 느껴지는 게 있어서 걱정이 좀 됩니다. 뭐 그 와중에 이제 뭐 검수완박 이런 이제 법률이 통과가 되면서 또 여기에 대해서 뭔가 좀 얘기를 좀 해봐야 되겠다라는 취지에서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뭐 사실 이제 검찰 수사권이라는 것은 뭐, 어, 미국도, 미국도 있고, 어, 뭐, 어떻게 보면 뭐 일본도 있고 다 있는 겁니다. 뭐 검찰이 이제 수사를, 우리가 수사를 할 수 있는 권한이 여러 가지가 있죠. 뭐 미국 같은 경우는 뭐 에프비아이도 수사를 할 수 있고, 뭐 검찰도 수사를 할 수 있고, 또 뭐 당연히 경찰도 수사를 할 수 있고, 뭐 그리고 또 미국은 이제 정보기관도 상당히 여러 가지 있어요. 뭐 씨아이에이만 있는 게 아니라 뭐 디아이에이도 있고, 뭐 아, 뭐 국토안전국에다가 막 엔에스에이에 뭐 그건 이제 시작해서 여러 가지 이제 그 정보기관이 있, 있고 또 수사기관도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뭐, 뭐 여러 와중인데 한국도 이제 어떻게 보면 이제 뭐 그런 개념으로 이제 갈 수도 있고 아닐 수도 있는데 현재는 뭐냐면 이제 약간 일원화된 시스템이었죠. 이제 검찰이 검사가 이렇게 수사를 지휘하는, 그러니까 수사 지휘권이 있는 부분이 이제 문제가 되는 거죠. 그러니까 수사를 지휘한다. 그러니까 본인이 인지해서 수사를 할 수도 있고, 어, 우리나라 이제 형사소송법에 의해서, 그 다음에 이제 헌법에 이제 뭐 보장된 기관이라고도 하죠. 그래서 이제 한국 검사의 가장 큰 특징은 외국하고 틀리게, 아, 경찰을 수사를 지휘할 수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미국이라든지 이제 일본은 이제 검사가 아, 경찰을 지휘하고 하는 어떤 그 상위 계급이 아니에요. 그러니까 검사는 소송을 할 수도 있지만 수사도 할 수 있는 어떤 그런 개념인 거지, 것이고, 그러니까 그 소송을 하기 위해서 단독적으로 수사를 할 수 있는 거죠. 그러니까 좀 더 보완 수사를 해야 되는 거죠. 그런 부분에서 이제 검사가 수사를 할 수 있는데, 이제 한국은 이제 뭐냐면, 어, 검사가 경찰의 위에 있는 이제 존재인 것이 이제 다른 거예요. 지금 이제 이번에 이제 이 바꾸고자 하는 것의 핵심은 뭐냐면, 뭐 수사권을 조정하네 뭐네 이게 중요한 게 아니라, 이제 한마디로 얘기하면 권력기관을 좀 분화시키겠다라는 것이 이제 민주당의 얘기인 거고, 어, 국민의힘 쪽에서 얘기는 뭐냐면, 아, 검찰 수사권을 이렇게 분리시켜 놓으면은 결국은 이제 국민들이 피해를 볼 수 있지 않느냐. 왜? 뭐 추정을 하는 거죠. 뭐 예를 들면, 어, 검찰, 검, 한마디로 얘기하면 경찰이라는 존재가, 어, 뭔가 약간 옛날에 어떤 그 오공화국 때라든지 또는 뭐 일본 시대 때처럼 뭔가 이렇게 좀 민권을 상당히 좀 어, 무시하고 어떻게 보면 좀, 어, 이런 경향이 있을 때 이거를 어떻게 보면, 어, 제어해 줄 수 있는 기관이 이제 검사였는데, 그 검사가 없어질 경우에는 <clears throat> 이런 부분들이 상당히 문제가 되지 않겠느냐, 이런 우려 섞인 얘기를 하는 것이 이제 국민의힘 쪽의 얘기입니다. 근데 사실 이제 봤을 때는 저는 이제 뭐 인생을 살아보면서 느끼는 거지만 결국 뭐 이렇게 바꿔도 저, 다 적응하게 돼 있습니다. 근데 뭐 검찰이라는 것이 이제 뭐 수사권이 이제 분리가 돼서 뭐 검찰이 이제 수사를 뭐 하지 않고 뭐 소송만 한다고 그래가지고 뭐 검찰이란 조직이 상당히 뭐 갑자기 조직이 뭐 허술한 조직이 되느냐, 그것도 아니에요. 왜냐면 어쨌든 간에 이 수사를 하든 안 하든 기소를 하는 어떤 기소 독점이라는 것을 가지고 있는 거죠.
어, 이 소, 이 소위 얘기해서 이게 검사라는 것은 이게 기소독점주의라는 것이 더 무서워요, 사실은. 그러니까 우리나라는 결국 이제 경찰이 아무리 수사를 해도 이거를 기소를 하지 않거나 뭐 이렇게 돼버리면은 죄가 안 되는 거죠. 그러니까 예를 들면 지금 이제 현재 경찰이 이제 수사를 막 다 해가지고 와서 이걸 이제 기소를 해주십시오라고 했는데 검, 검사가 이제 이 팔짱을 끼고 이거는 좀 보완을 더 해서 가져오십시오라든지 뭐 이런 식으로 계속 늑장을 부린다든가 뭔가 수사를 또 안 하게 되는 경우로 가게 되면 어떤 일이 벌어지냐면 뭐 이제 죄를 안 받는 거게 되는 거죠. 그러니까 얼마든지 이제 검사나 검찰이 지금 있는 상황에서, 그러니까 말하자면 검수완박이 통과가 됐다 하더라도 어, 검사의 위치는 상당히 확고합니다. 그러니까 기소독점주의라는 것 때문에. 음, 형사소송법에 의해서 보장이 되어 있는 권리죠. 물론 이제 그 부분이 이제, 이제 부각이 되는 것이 아니라 지금은 어, 뭔가 이제 검사가 수사를 지휘하지 않았을 때 이제 경찰 단독으로 뭐 수사에 대해서 장난을 칠 수 있지 않느냐, 뭐 이런 생각을 하는 거예요, 한마디로 얘기하면. 그래서 그런 부분들을 이제 가지고 얘기를 하는데, 저는 봤을 때 이제 이 문제에 대해서 좀 얘기하고 싶은 거는, 첫 번째는 뭐냐면, 뭐 검수완박이 법률이 통과가 되더라도 어, 검사의 위치는 확고하다는 거. 이게 첫 번째 하나. 기소독점주의 때문에. 그리고 또 하나는 뭐냐면, 어, 실질적으로 봤을 때 이게 뭐 민주당이 처음부터 뭐 요거를 얘기를 안 하고 한 게 아니에요. 그러니까 결국은 이 민주당 정권이 들어오면서 뭐 소위 조국이라든지 이런 부분들이 이제 문제가 됐던 것이 결국은 뭐냐면 지금 이 정부는 이제 검찰의 권력에 대해서 어떻게든 간에 요거를 분화시키고 분리시키겠다는 것과 검찰과의 싸움이 지금 어떻게 보면 이 오 년 동안의 일입니다. 뭐 그래서 결국 윤석열 정부라는 것도 생기게 된 거죠. 그러니까 대한민국 검사의 어떤 힘은 이렇게 막강한 거예요. 어떻게 보면 어, 그 검사의 권력을 제어하기 위해서 어, 한 정권이 다 달라붙어도 결국은 그 윤석열 검찰총장이라는 사람을 못 막은 거죠. 그래서 결, 결국 그 사람이 그 사회 각계각층에 있는 모든 인, 인맥을 다 동원을 해서 결국은 국민의힘이라는 아주 뭐 소위 얘기해서 처음 가보는 그 조직까지 들어가가지고도 결국은 본인이 이제 거기서 당선이 되고 경, 경선에서 이겨서 결국은 이제 또 맞붙어서 또 이제 대통령이 됐단 말이죠. 그러니까 그만큼 어떻게 보면 상당히 그 강력한, 어, 어, 뭐랄까요. 그 포텐셜을 갖고 있는 조직이 바로 검찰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이게, 이게 어떻게 보면 윤석열이란 대, 윤석열 당선자 자체가 검찰 조직이 얼마나 대단하냐는 것을 보여주는 하나의 가장 중요한 증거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이번에 이제 그 검수완박이 이제 통과가 됐는데, 저는 뭐 그렇습니다. 저, 저도 이제 뭐 이 자리에서 말씀을 드리지만 윤석열 당선인을 찍었어요. 예, 찍었고, 뭐 그래서 이제 뭐 그러면 계속 윤석열 당선인을 뭐 지지해야 되냐, 그게 아니죠. 예, 윤석열 당선인을 찍은 이유는 민주당 정부가 갖고 있는 여러 가지 무능, 그러니까 말하자면 이제, 어, 소위 얘기해서 이제 명분만을 앞세워서 실질적인 부분이 상당히 좀 이제 따라가지 못하는 그런 어떤 액션 플랜이 없는 그런 정책들을 너무 많이 남발을 하다 보니까 많은 비효율이 일어나는 거죠. 그러니까 뭐 백 원이면 할 일을 만 원을 주고 하고 있는 거죠. 뭐 이런 일 때문에 제가, 제가 옆에서 보는 입장에서는 아, 좀 나라의 국고가 걱정이 된다. 또는 뭐 어떤 경제적인 것이 뭐 파산이 될 수도 있다. 이런 걱정이 될 만큼 어떻게 보면 상당히 그, 어, 행정 비효율이 일어나는 부분을 많이 봤기 때문에, 어, 민주당은 여기서 이제 그만 좀 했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을 한 거예요. 근데 이제 이번에 이제 윤석열 정부로 이제 바뀌는 과정에서 보니까 역시 우려되는 부분이 좀 있긴 했습니다. 뭐냐면, 그러니까 민주당이라는 곳은 확실히 이제 보면은 뭔가 명분, 대의 명분을 따지고 어떤 민, 민권이라든지 또는 분권, 뭐 이런 것들에 대해서 우선시를 하다 보니까 당연히 효율이 떨어지는 것 같아요. 당연히 효율. 그러니까 정당성을, 절대적 정당성을 유지하기 위해서 어떻게 보면 목적지향적인 것을 포기하는 거죠. 반면에 지금 요번에 이제 윤석열 정부로 하는 것에 이제 보시면 아시겠지만 그 캐치프레이즈가 공정과 상식과 뭡니까? 그 실용이잖아요. 그러니까 공정, 상식, 실용. 이게 무슨 뜻이냐? 공정, 상식은 법치라는 얘기입니다. 법, 법치. 법치. 공정, 법치, 법에 따라 행동하겠다는 얘기예요. 한마디로 얘기하면 이제 법가사상 같은 거죠. 우리나라 진나라 또 중국에. 그러니까 법에 쓰여진 대로 하겠다. 뭐 이게 뭐 옳든 그르든 쓰여진 대로 하겠다. 얄짤없다. 이 얘기입니다. 상당히 심플하게 하겠다 이 얘기고, 상식도 마찬가지예요. 심플하게. 그냥 그야말로 사회적인 어떤 공정한 상식에 의해서 어긋나면 그냥 안 하겠다는 거예요. 이것도 어떻게 보면은 약간의 뭐냐면 어떠한 그 예외적인 조항을 두지 않겠다. 이게 이제 공정과 상식이에요. 예외를 두지 않겠다는 얘기입니다. 그 다음에 이제 효율은 뭐냐, 그 소위 얘기해서 그 실용이라는 것은 뭐냐면 효율을 얘기해요. 효율. 그러니까 절차적인 정당성 이게 중요한 게 아니라 어, 어떻게 보면은 목적지향적. 그걸 달성을 하기 위해서 가장 빠른 일을 하겠다는 거죠. 그걸 목적을 달성하기 위해서 가장 빠른 일을 하겠다. 이게 이제 어떻게 보면 공정과 상식과 에, 바로 어, 실용이라는 얘기에서 나와 있는 가장 핵심적인 부분이란 말이죠. 그래서 제가 이번에 이제 보면서 느낀 거지만 민주당 정부는 결국은 본인들이 원하는 것을 했습니다. 원래 민주당 정부가 촛불혁명이라는 것을 본인들이 얘기하는 촛불혁명이죠. 저는 이제 혁명이라기보다는 좀 뭐 혁명이란 말 쓰기 싫은데 <clears throat> 원래 보수주의자들은 혁명을 싫어해요.
아무튼 본인들이 얘기하는 그 촛불혁명을 통해서 이루고자 했던 것이 결국은 검찰의 권력을 최대한 아, 낮, 소위 얘기해서 이제 분권화시키는 것이 이제 그들의 목적이었는데 그게 됐어요. 이 법률이 통과되면서. 그래서 어떻게 보면 뭐 이거를 이제 와서 한 것도 참 재밌는데, 음, 아무튼 마지막에 하려고 했던 것 같아요. 로드맵으로 갔을 때. 그래서 이 사람들이 이제 민주당 정권이 지금까지 해왔던 것을 보면 이제 탈원전 이런 걸 했죠. 탈원전을 했었고, 어, 그리고 이제 여러 가지 이제 대북 문제, 외, 외교로 봤을 땐 대, 대북 문제. 그러니까 에너지로 봤을 때는 탈원전이고, 외교적인 걸 봤을 때는 대북 문제. 한마디로 얘기하면 북한하고 잘 지내서 자주적으로 우리가 통일을 하든지 이런 식으로 해서 미국이나 중국을 좀 다른 어떤 bystander로 만들자라는, 그 한반도가 남북이 주체가 돼가지고 뭔가를 해보자 이런 개념이 이제 어떻게 보면 민주당 정부의 개념인 거죠. 거기에 마지막에 이제 하는 것이 뭐냐면 권력의 분권화입니다. 그러니까 독점적인 권력을 해체하자는 거예요. 그래서 지금 이제 세 가지로 보시면 됩니다. 그러니까 에너지 정책에 있어서는 어, 소위 얘기해서 탈원전, 뭐 원자력, 그러니까 위험하다 이거죠. 그러니까 그 부분은 사실 전 세계적인 기류인 것은 맞아요. 맞는데 문제는 이제 그것이 상당히 비용이 많이 드는 부분이죠. 비효율도 있고, 그러니까 대한민국이라는 것이 고도 성장을 이루기 위해서는 에너지가 상당히 중요한데, 그 에너지, 특히 우리는 이제 원유가 나지 않는 그런 나라이기 때문에, 그래서 이제 원자력이라는 것은 대한민국이 독자적으로 경제 개발을 하기 위해서는 반드시 필요한 효율적인 에너지 공급책이고, 또 어떻게 보면 우리 대한민국이 지금까지 이렇게 경제 성장을 할 수 있는 가장 큰 배경은 뭐였냐면 한미동맹이고, 미국이 독, 우리의 안보를 책임져주고 또 전략핵이라든지 전술핵 이런 부분들을 핵우산을 펼침으로써 한국이 안보에 대해서 좀 돈, 돈과 시간과 정신을 좀 덜 쓰고 경제에 집중할 수 있고, 또 미국이라는 나라가 본인들이 갖고 있는 어떤 자유진영의 어떤 최 프론티어에 있는 국가를 경제적으로 지원함으로써 어떻게 보면은 소련이 프론티어에 있는 북한 또는 중국이 프론티어에 있는 북한과 경제적인 차별화가 많이 되게끔 보여주게 하기 위한 어떤 그런 역작용으로 남한이 상당히 경제적 풍요를 누린 것도 사실입니다. 그래서 어떻게 보면 남한의 어, 코리아죠. Republic, Korea Republic이 오늘날의 풍요로움을 만들게 된 어떤 근간은 사실은 어, 국민의힘 얘기가 맞아요. 그러니까 에너지 정책에 있어서는 원자력이 필요한 것이고 가장 효율적이고 저렴한 에너지원입니다. 두 번째는 뭐냐면 한미동맹을 통해서 경제적인 효율성을 누릴 수 있다는 얘기죠. 예, 왜? 안보가 안정이 되기 때문에. 어쨌든 간에 sta, stability가 보장이 된단 말이죠. 우리가 독자적으로 했을 때는 여러분들 생각해 보십시오. 뭔가의 거대한 거인의 어깨에 탔을 때는 편하죠. 근데 우리가 스스로 독자적으로 뭘 하겠다고 생각했을 때는 이게 상당히 위험해지는 거예요. 뭐 에너지도 많이 쓰이고 뭐 멋은, 멋은 있죠. 본인이 스스로 빛나면 멋은 있는데 문제는 뭐냐면 비용도 많이 들고, 예, 여러 가지 정신적으로 정치적인, 정치적인 소모가 심하죠. 근데 세 번째가 뭐냐면 이제 국내적인 부분입니다. 즉 말하자면 이 검찰이라든지 검찰 권력, 대한민국의 권력을 뭐 한마디로 얘기하면 검찰 권력이에요. 여러분들 생각해 보십시오. 그 지금 요번에 나와 있는 모든 그, 어, 뭐랄까요. 대통령 선거 후보자들을 다 뭡니까? 한번 보십시오. 홍준표, 예, 검찰이었죠. 예, 윤석열 검찰이었죠. 이재명 뭐였습니까? 변호사 출신의 사법고시 본, 본 분이죠. 예. 그리고 뭐 이번에 뭐, 뭐, 그 대구 뭐 경선에도 뭐 김재원 씨도 검사 출신에 유, 유영하도 검사에 뭐 원희룡도 검사에 <clears throat> 어떻게 보면 뭐 한동훈은 당연히 검사고, 어떻게 보면 뭐 대한민국은 이제 검사나 사법고시를 보지 않고서는 마치 뭐 정치적 리더, 누군가를 대변할 수 있는 리더가 될 수 없는 것처럼 이미 그렇게 만들어 와진 것이 대한민국이라는 나라에서 검찰이 얼마나 위, 중요한 포지션을 점했는지를 극명하게 보여주는 부분입니다. 그래서 이런 부분들을 아, 좀 이제 지금 육십일 년 동안 이루어진 이 대한민국 검찰이 갖고 있는 포지셔닝을 좀 아, 다원화시켜보자. 그리고 좀 힘을 좀 빼보자. 어, 이런 취지가 결국 민주당이에요. 그래서 에너지원도 탈원전, 음, 효율을 좀 저버리는 거죠. 그리고, 어, 외교도, 어, 한미동맹에서 탈피해서 독자적인 외교, 이것도 어떻게 보면 또 효율을 어, 빼는 거죠. 거기다가 이제 검찰에서도 이제 경찰, 검찰 뭐 다 나눠서 이렇게 한다. 이것도 단일화된 어떤 효율성, 그러니까 수사의 효율성이라든지 또는 권력 구조의 효율성을 좀 복잡하게 만들어 버리는 거예요. 그래서 상당히 어떻게 보면 힘이 많이 드는 거죠. 그래서 이런 부분들을 민주당은 결국 어떻게 보면 분권합니다. 계속 권력을 분권화하고 뭔가 집중되어 있는 것을 좀 다원화시키는 거. 어, 한미동맹도 굳이 뭐 미국, 미국하고만 할 필요 있나? 중국하고도 좀, 어? 우리가 주체가 돼야 될 거 아닌가? 뭐 이런 느낌. 그러니까 따지고 보면 참 맞는 얘기예요. 뭐 너무나 맞는 얘기죠. 국민이 주인이 돼야 되고, 그리고 대한민국이 중심이 돼야 되고, 그리고 또 뭐 원자력이 안 좋죠. 뭐 지금 일본도 보시면 아시겠지만 뭐 후쿠시마 원전 터져가지고 뭐 저렇게 돼 있고 이렇게 된 걸 보니까 이제 다 맞는데, 문제는 이제 지금까지 대한민국이 육십 년 동안 어, 고도 성장을 이루어가기 위해서 수많은 사람들이 피를 흘렸고 땀을 흘렸고 고생을 해왔던 것들이 이제 막 허물어지는 것 같은 느낌이 드는 게 국민의힘 쪽에 어떤 사람들이 보는 시각인 거예요. 왜? 너무나 많은 고생을 했기 때문에 이 정도 사, 먹고 살기 위해서. 근데 이제 민주당 쪽에 있는 사람들은 뭐 고도성장했기 때문에 하는 것도 있겠지만 이제 올바른 길로 가자. 경제적으로 좀 이제 풍요로워졌으니까 이제 우리도 우리 주체적으로 가, 가고 가야 될 길로 가자는 개념으로 이제 민주당이 이제 이런 얘기를 또 이런 행동을 하는 거라고 저는 봅니다. 그래서 어, 이제 뭐 취임을 하시고 나면, 윤석열 당선인이 취임을 하시고 나면, 대한민국 검찰이라는 곳, 말하자면 이제 뭐 검찰총장이 대통령이 된 마당이기 때문에 뭐 검찰공화국 맞습니다. 맞고 이제 사-, 상당히 이제 일원화된 이제 어떤 그런 권력 구조에 의해서 상당히 이제 실용적인 정권, 그리고 공정과 상식에 의해서 정권이 이루어질 거예요. 근데 제가 봤을 때 뭐 윤석열 당선인이 뭐 나쁘고 좋고 그런 거에 대해서는 크게 걱정은 안 돼요. 왜냐하면 내가, 제가 봐도 뭐 성장 과정이 상당히 상식적이고, 그리고 뭐 가정 환경도 그렇고 여러 부분에 봤을 때 뭐 갑자기 이상한 행동을 한다거나 말도 안 되는 행동을 하고 이런 일은 없을 것 같아요. 다만 저는 그렇습니다. 민주당 정권이 이, 이 정권 내에서 했던 것들은 상당히 비효율적이고 어떻게 보면은 내세우는 명분에 비해서 뭔가 행동이 상당히 어떻게 보면 부적합했어요. 뭐 내로남불이라는 것도 그런 얘기입니다. 하지만 이 자체의 어떤 가치는 있다고 봅니다. 이런 어떤 시도. 왜? 대한민국도 결국 어떻게 보면 뭘 위해 잘 먹고 잘 사는 거겠습니까? 뭘 잘 먹고 잘 사는 목적이 있어야 되는 거잖아요. 우리가 잘 먹고 잘 사는, 뭐 인당 국민 소-, 소득이 뭐 십만 불, 백만 불이 되는 것이 목적은 아니잖아요. 그러니까 말하자면 우리가 잘 사는 것이 목적이긴 하지만 어떤 형태, 예를 들면 우리가 노무현 대통령이 됐을 때도 사실 나라 망한다 그랬거든요. 디제이 정부가 됐을 때도 나라 망한다 그랬습니다. 하지만 디제이 정부가 돼서 대한민국 벤처가 이만큼 성장을 하고 지금 네이버니 뭐 다음이 뭐 카카오니 다 어떻게 보면 그때 만들어진 거거든요. 뭐 그런 부분들, 뭐 그런 것들이 이제 결국 외국계 기업도 마찬가지지만 그런 부분들, 노무현 대통령이 돼서 이제 외국계 기업 많이 들어오고 뭐 이런 부분들, 어떻게 그런 것들이 지금에 와서 봤을 때는 또 대한민국을 상당히 민주적으로 발전시켰고 또 국제적으로 어떻게 보면 상당히 문화, 예를 들면 뭐 우리나라 영화라든지 봉준호 뭐 이런 것들처럼 그때 이제 그런 것들에 대한 어떤 검열이라든지 이런 것들 많이 풀어졌죠. 그래서 디제이 정부라든지 노무현 정부 때도 우리가 민주당 정부가 들어섰다고 해서 상당히 걱정을 많이 했었어요. 뭐 나라 망하고 뭐 고등학교 출신, 뭐 고등학교 나온 사람이 대통령 한다 그러고 말이 참 많았단 말이죠. 하지만 그때의 아픔을 겪고 나서 대한민국을 이렇게 보니까 사실 한 단계 발전해 왔는 건 사실입니다. 그러니까 어떤 형태든 간에. 그래서 이번에 이제 문재인 정부에서 이제 다시 윤석열 정부로 갔다 그래서 그러면 갑자기 역사가 퇴보하는 것이냐. 그건 또 아니에요. 역대 이제 보수 정권, 뭐 김영삼이라든지, 뭐, 뭐 전두환, 노태우, 김영삼, 뭐 또는 이명박, 뭐 박근혜 다 그때 좀 해야 될 일을 했었어요. 뭐 박근혜 대통령 같은 경우는 또 공, 공무원 연금, 정말 그거 건, 뭐 누구라도 건드릴 수 없는 뭐 철옹성 같은 부분이었죠. 그거 또 공무원 수 줄이고 이런 것들. 멀쩡한 직장을 줄이는 게 얼마나 어려운 일입니까? 그거를 줄여나가는 부분. 이게 사실 어떻게 보면 미래 세대를 위한 거거든요. 그래서 뭐 민주당이고 국민의힘이 결국은 우리 미래 세대를 위해서 뭘 하겠다, 이게 이제 핵심인 거예요. 근데 이제 그런 부분들을 이전 보수 정권이 확실하게 해줬고, 또 뭐 엠비 정부도 마찬가지로 그런 어떤 뭐랄까요, 그, 어, 좀 효율적인 뭐 대기업이라든지 이런 것들을 잘 키워서 지금 사실 어떻게 보면 지금 뭐 현대라든지 이런 게 이런 게 글로벌 기업 돼 있고, 삼성이라든지 이런 기업들, 또 뭐 기아라든지, 어? 엘지라든지 이런 기업들이 지금 전 세계에 대피할 수 있는 것도 그때 엠비 정부 때 상당히 그런 부분들을 잘 위기를, 글로벌 위기를 잘 넘겨서 어, 대기업들이 상당히 체력을 공고히 쌓게 해줬기 때문에 지금 오늘날 이렇게 막 삼, 삼성이라는 나라 기업들이 이렇게 잘 되고 이런 것이 저는 있었다고 보거든요. 그래서 각자의 그 정권이 가-, 맡아줬던 어떤 그 지향하는 바가 상당히 어떻게 보면 그 역할을 했다고 저는 봐요. 그래서 요번에 그 민주당 정부가 뭐 검수완박이라 해서 이제 요걸 통과시켰을 때 요것이 과연 어떤 방향으로 갈 것인가라고 했을 때 저는 크게 걱정을 안 합니다. 요것 때문에 뭐 갑자기 막 범죄자들이 춤을 추고 뭐 이럴 일은 없어요. 예, 검찰, 우리나라 경찰도 뭐 검찰만큼은 모르겠습니다만 다 똑똑한 사람들이고, 요즘엔 순경도 다 서울대 연고대 출신들도 많아요. 뭐 그런 과정이기 때문에 제가 봤을 때는 뭐 큰 문제는 없을 것 같고, 또 윤석열 정부로 갔다 그래서 또 용산으로 옮겼다 해서 나라 망하지 않습니다. 그 뭐 청와대에서 뭐 나왔다 그래서 망하지 않고 좀 문제는 아니, 그런 건 큰 문제가 아니에요. 제일 중요한 문제는, 어, 결국은 이 문제를 바라볼 때 어떤 국민들이 봤을 때 균형 감각, 말하자면 이 문제로 인해서 뭐 크게 뭐 분란이 일어난다 이런 것들에 대한 걱정을 한다기보다는 이럼으로써 우리 국민들이 어느 정도 수준을 가지고 좀 대응해야 될 것이냐, 그리고 실제 검사라든지 포지션 이런 분들이 너무 또 과잉되어 있었을 수도 있었겠구나라는 생각도 좀 해야 됩니다. 무조건 우리가 민주당이 뭐 잘못됐다 이렇게 생각할 것도 아니에요. 그래서 제가 봤을 때는 대한민국 사람들 그렇게 나쁜 사람 없습니다. 뭐 민주당이라 그래서 다 뭐 머리에 뿔난 놈 사고 도깨비들도 아니고, 또 국민의힘이라 그래가지고 뭐 다 그냥, 그냥 모질이고 그냥 어떻게 보면 옛날 뭐 쌍팔년도 때 상이용사 같은 사람들도 아닙니다. 다들 둘 다 다 훌륭한 사람들이고 엘리트들이에요. 그래서 제가 봤을 때는 이번에 그 이제 마지막 국무회의죠. 마지막 국무회의. 이제 민주당이 뭔가 고-, 법률을 공포하고 이럴 것은 이제 끝났어요. 이제 이 정부가 뭔가 어떤 법률을 이 정부 내에서 공포를 하고 방망이를 두드릴 일은 끝났습니다. 그래서 오늘 약간 저희가 검수완박 그 법안이 통과되면서 통과되고 이제 그거를 공표하는 걸 보면서 아, 뭔가 민주당 쪽에서도 참 이제는 참 본인들이 그렇게 소-, 소원해 하던 걸 했구나. 본인들끼리는 막 지금 뭐 맥주 마시고 할 수도 있어요. 근데 이제 그렇다고 해서 이 나라 망하는 것이 아니라는 거, 그걸 또 여러분들한테 말씀을 드리고, 또 그렇다고 해서 우리가 이제 탈원전에서 다시 원전으로 가고, 그리고 또 뭐 중국하고 이제 등거리 외교하는 것이 아니라 다시 한미 동맹이 됐다 해서 우리나라가 잘못되느냐, 절대 그렇지 않습니다. 한미 동맹이 되는 것도 나쁘지 않아요. 그것도 상당히 좋은 옵션이에요. 그리고 원자력 상당히 좋은 옵션입니다. 우리가 그만큼 제어할 수 있는 능력이 되기 때문에. 그리고 검찰로 다시 뭐 간, 뭐 이걸 이제 법률이 통과됐으니 이걸 다시 바꿀 수는 없을 거예요. 하지만 뭐 제가 봤을 때는 대한민국 권력은 좀 많이 좀 강화해 있는 편이에요. 어떤 수사기관에 의해서. 그래서 그런 건 좀 약간 좀 루즈하게 만들어주는 것도 나쁘지 않은 것 같아요. 대신 이제 우리가 어떤 다른 부분들, 그러니까 좀 법치에 좀 약간 좀 어, 무게를 두는 것은 좋은 것 같아요. 그리고 또 이제 대북 문제에 있어서도 어, 좀 단호하게 나가는 것도 좋은 것 같습니다. 왜냐하면 이제 북한이라는 나라가 사실은 우리가 북한 전체를 상대한다 그러면 모르겠지만 북한을 압제하고 있는 독재 정권하고 상대를 하는 거기 때문에 그 독재 정권은 도, 구, 북한에 있는 국민들하고는 완전히 다른 사람들이란 말이죠. 그래서 그 사람들한테 우리가 유화책을 쓰고 돈을 주고 이런 것은 상당히 어떻게 보면 이율배반적인 행동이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그래서 어, 북한과의 관계도 지금보다는 훨씬 더 좀 강력, 강경하게 됐으면 좋겠고, 뭐 전쟁 위기 이런 것들을 사실은 어떻게 보면 어느 나라나 전쟁 위기가 없는 나라는 없습니다. 어, 비단 뭐 일본, 인접국 일본도 원자폭탄 두 대를 맞았지 않습니까? 뭐 어쨌든 어느 나라든 전쟁의 공포가 없는 나라는 없어요. 다만 그것을 맞대응할 수 있는 능력이 있느냐, 그 국방력이 있느냐, 이게 중요한 거거든요. 그래서 그거를 만들어 나가는 것. 그래서 그러려면 경제력을 투철하게 쌓아야 되겠죠. 그런 부분들을 우리가 좀 더 생각하는 그런 어, 향후 이제 윤석열 정부의 오 년이 됐으면 좋겠다. 뭐 이런 마음에서 예, 오늘 이 방송을 어, 마치겠습니다.